늑대 트렌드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인사 전에 포토타임 먼저 가져볼게요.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천천히 포즈 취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트렌드지는 두 번째 미니 앨범을 발매하며 파워풀한 퍼포먼스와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으로 강렬한 임팩트를 선사해 글로벌 팬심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정면도 한번 봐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인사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준비 트렌지! 안녕하세요, 트렌즈입니다.
오, 네.
와우.
오늘 드림 콘서트에선 어떤 모습으로 글로벌 팬들의 마음을 흔들 예정이신가요?
아, 네, 저희가 정말 멋있는 퍼포먼스를 가진 타이틀곡 Who로 컴백하게 되었는데요. 그만큼 야성미 넘치는 모습으로 저희 팬들의 마음을 한번 사로잡아 보겠습니다.
와, 네.
와우. 네, 그럼 Happy Birthday를 기념하는 one shot one cut 찍어볼까요?
네, 가요계의 늑대들답게 멋진 폭발하는 강인한 포즈 부탁드려요.
네. 네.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오!
와우.
네, 오늘 멋진 무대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